자, 녹화 시작. 오늘은 제가 아까 못했는데 풍을 좀 많이 모아서 이쁘게 해서 한번 하트 만들어, 만들어 보려고 해요. 사람들이랑 하려 했는데 일단은 대충 이렇게. 아! 물줄기를 먹으면 안 되겠네. 이러면 되겠다. 됐다. 대충 이렇게 먹고 스피드 부셔놔야지. 대충 풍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되게 예뻐요. 장미풍만 떼면 더 이쁘, 이쁠 것 같기도 하고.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어우, 마지막 가운데에 장미가 있네. 하, 하트 만들기는 쉬운데 되게 이뻐요. 되게 이뻐. 또 만들 게 있나? 만들 거를 추천받아야 되겠는데. 아, 아쉽다. 아, 이게 아닌데. 아하, 이게 아니야. 유. 이것도 아니네. 왕하트는 잘 못하는데 어떻게 해보지? 아, 이렇게구나. 한번 도전. 에악, 안돼. 야, 이거 왕하트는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 와, 아쉽다. 아, 어렵다. 어디 보자. 이렇게 꺾고, 이렇게 꺾고, 이렇게 꺾고. 아, 왕하트를 평소에 만들어 봤어야지. 어렵다.
기본 아트도 안 되네 지금. 아 맞다, 이거 크드풍이요. 이게 별 모양밖에 안 나와요 지금. 다른 모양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서 좀 실망이 커요. 오히려 근데 크드풍은 이 첫 번째만 하는 게 더 이쁘기도 하는 것 같고, 기본풍은 잘 되는데. 아 어려워. 야, 안돼. 전 아무튼 이렇게 놀고 있어요. 이쁘죠? 음. 한번 장미풍 빼고 해볼까? 아, 일단은 색깔을 좀 맞춰놔야겠다. 음, 이렇게 요것만 빼고. 아 맞다, 원래 슈수를 안 질리려고 했거든요 제가. 어차피 수도 없는지라. 근데 다들 엄청 싸게 뽑았다고 들어서 너무 고민이 많이 되네요. 주말을 놀려보려고요. 그래서 원하는 템이 안 구해지면 그냥 확 스스로 질러버릴 거예요. 얼마 만에 나올지는 참 의문이 들지만, 이건 그냥 핑크 딸기 우유풍을 살려 했는데 못 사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이쁘네요. 하고 노란색, 노란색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황나풍 기부해주신 게 정말 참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 지금. 어? 장미풍을 팔까? 일단 이렇게. 아하, 오지마. 노란색은 대충 요렇게. 풍이 많으면 정말 다양한 걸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가장 해보고 싶은 게 첫날풍이랑 악날풍. 아! 아! 오지마. <laughs> 오, 완벽해. 대충 노란색은 요렇게 했고, 이제 뭘 해볼까? 흰색? 아, 스노우볼 풍을 좀 일찍 팔았나? 고민이 되네. 하고 흰색. 흰색이니까 화이트 롱패딩. <laughs> 슈스 얻으면 세인트날 주지 참 생각해보니까. 저 그 뭐지? 세인트날 학가부인 줄 알았는데, 학가처럼 똑같은 줄 알았는데, 그 살인 줄 알았는데 날개였어요. 말 그대로. 다행이죠? 어, 대충 흰 하트 이렇게 되네요. 요, 됐다. 이쁘다. 헛! 잉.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안된다. 어, 이쁘다. 하나, 둘, 아이고. 잘 안된다. 다시 한번. 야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오케이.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안 이쁜 것 같기도 참 애매하다. 사실 캠프를 해야지 재밌긴 한데 이쁜 게 많이 보여주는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템이 요렇밖에 없네요. 굳이 한다면 요렇게? 요거는 좀 그렇고 요것도 이쁜, 요것도 그나마 이쁜 거. 아무래도 풍을 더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물줄기 먹어버렸다. 배지야 죽지 마라. 오, 그나마 이쁘다. 아! <laughs> 배지가 하트 도와줬네. 오, 대충 이쁘다. 음, 대, 저는 대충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달빛풍? 카드풍? 아니지. 달빛풍? 황나풍? 아니지. 달빛풍, 레스풍, 황나풍, 카드풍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장, 장미풍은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파란풍? 파란풍 해볼까? 음, 일단 비싼 게 없어서 패스 하고 딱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왕전 공주 셋이에요. 공주. 목날이나 파델날 아무거나 끼셔도 상관없고 키세스 리본도 꽤 괜찮아요. 싸고 이쁘고.
아, 이뻐라. 이렇게 막 사, 사업에나 뭐 그런 거 껴주면 이쁘겠죠? 지금도 깃발, 깃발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약간 이쁘거든요. 공주 테디베어. 뭐 굳이 따지면 요런 것도 있고. 깃발 많은데 추천해주세요. 테디베어 깃발도 있고. 아, 이건 아니다. 뭐 요렇게 해도 이쁘네요. 완전 공주야. 옐기 또 있네. <laughs> 웨딩 케이크도 있고, 치치 있고, 리본 있고. 어딨어? 근데 대충, 와, 근데 요게 너무 이쁘다. 아까 목랄 샀으니까 그냥 이거 끼고 있을게요. 아, 이쁘다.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기 전에 아무래도 맥도날드 비싸게 샀으니까 이거 끼고 있을게요. 그러면 이만.